안녕하세요. 기록하며 삶을 창작하는 도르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귀찮은 건 싫지만 예쁜 게 좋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빨주노초 파 보라색으로 총 6가지의 정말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단색 테마 아이디어를 한번 모아봤습니다. 그럼 한번 만들어 볼까요? 가장 먼저 빨간색 테마입니다. 이 테마는 예전에 2019년 9월인가 그때 테마로 한번 만든 적이 있어요. 바로 원고지 테마입니다. 스케치를 마쳤으니까 이제 빨간색으로 한번 원고지를 만들어 볼게요. 오늘은 이렇게 얇은 펜을 사용할 거예요. 제가 사용하는 도구에 대한 정보는 더보기란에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정말 간단해요. 원고지 만들기. 그냥 자 대고 슥슥 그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근데 긋다가 잘못 그었으니까 이거는 한번 고쳐볼게요. 맨 뒤쪽에 있는 종이를 잘라서 가져올 거예요. 가위로 조심해서 자르고 가져와서 제가 정말 잘 쓰는 양면 테이프를 사용해서 붙여줄게요. 꽤 큰 범위지만 이렇게 붙이면 정말 깔끔하게 수정할 수 있습니다. 자를 대고 그릴 때는 자에 잉크가 묻을 수도 있으니까 가끔 이렇게 닦아주면서 그리는 것도 정말 좋습니다. 이제 다 완성됐어요. 이제 10월과 10월의 순우리말 하늘 연달이라고 쓰고 아래에 10월 달력을 넣고 마무리할게요. 나름대로 팁을 드리자면 검은 펜도 다양한 굵기를 쓰면 좋아요. 강조하고 싶은 요소를 굵은 펜으로 쓰면 더 알아보기도 쉽고 보기에도 더 예뻐 보입니다. 이제 지우개로 잘 지워주면 벌써 완성되었어요. 첫 번째 테마 아이디어가 끝났고요. 이제 다음은 주황색을 사용해서 테마를 만들어 볼게요. 바로 엽서 테마입니다. 우선 스케치를 먼저 해줄게요. 스케치를 할 때는 손에 힘을 빼고 정말 살살 해주는 게 좋습니다. 나중에 지우기 더 좋아요. 자를 대고 엽서 종이를 먼저 그릴게요. 위쪽에 보내는 사람, 아래쪽에는 받는 사람이라고 쓰고 주황색을 이용해서 나머지 요소를 완성해줄게요. 맨 위에 우편 엽서라고 쓰고 그 오른쪽에는 우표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듭니다. 실제 우표를 넣어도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 그 아래쪽에는 우편 번호를 넣을 수 있게 주황색으로 박스를 5개 쳐줍니다. 보내는 사람과 받는 사람을 여러 가지 인물로 적어봐도 재밌는 테마가 될 것 같아요.
저는 왼쪽에 10월 달력만 넣고 마무리할게요. 정말 다양한 모습으로 변할 수 있는 재밌는 테마예요. 역시나 10월 달력을 넣을 때도 내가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더 굵은 펜으로 써줍니다. 이렇게 주황색까지 완성되었고요. 다음은 노란색 테마를 만들어 볼게요. 노란색 테마는 우리에게 정말 익숙하죠. 메시지 창 테마입니다. 맨 위에는 10월 달력이라고 쓸 거고요. 그 아래에 다른 사람이 보낸 메시지처럼 10월 달력을 넣을게요. 그리고 맨 아래쪽에는 조금 재미 요소로 이모티콘, 웃는 이모티콘을 넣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정말 간단하게 만들 수 있지만 꽤 재밌는 테마 같아요. 다음은 초록색 테마를 만들 차례죠. 초록색 하면 저는 엑셀이 떠올라서 엑셀 테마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스케치를 해주고 행과 열을 나눠줄게요. 엑셀이랑 최대한 비슷하게 만들 거예요. 맨 위쪽에는 알파벳을 쓰고 왼쪽에는 숫자를 넣었어요. 그 가운데에 10월의 달력을 차례차례 넣어줍니다. 그리고 창을 만들어 줄게요. 이런 테마를 만들 때 조금 부드러운 느낌을 주고 싶으시면 이렇게 모서리를 둥글둥글하게 처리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정말 디테일한 요소 하나하나가 모여서 재밌는 테마를 만들어내니까요. 여러 가지를 한번 시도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역시 빠지지 않는 흰 펜으로 맨 위쪽에 제목을 넣을게요. 10월 달력이라고 제목을 넣으면 완성입니다. 이렇게 엑셀 테마, 초록색 테마가 완성됐고요. 다음은 파란색 테마예요. 파란색 테마는 앱에서 회원가입을 하는 화면을 가져와 봤습니다. 맨 위쪽에 이메일을 넣고 그 아래에 비밀번호를 넣고 맨 아래쪽에 있는 버튼을 클릭하면 10월이 시작되는 느낌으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조금 재미지게 이메일 주소도 진짜처럼 넣어봤어요. 비밀번호 공간에는 달력을 넣고 맨 아래쪽 버튼에는 10월 시작하기를 넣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모바일 화면처럼 보이게 맨 위쪽에는 뒤로 가기 버튼, 메뉴 버튼을 넣고 맨 아래쪽에는 홈 버튼, 사용자 버튼, 알림 버튼을 넣었습니다. 이제 핸드폰 화면처럼 자를 이용해서 네모를 그려주면 완성입니다. 파란색 테마가 완성되었고요. 마지막으로는 보라색 테마를 만들어 볼게요. 마지막 보라색 테마는 바로 영수증 테마입니다. 제가 이 아이디어를 생각하고 나서 정말 재밌는 테마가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가게에서 받은 영수증처럼 여러 가지 요소를 넣고 맨 아래쪽에는 바코드 그림도 넣어볼 거예요. 우선 가운데에 10월 달력을 넣고 영수증 특유의 점선을 넣고 맨 위쪽에는 여러 가지 정보를 넣고 맨 아래쪽에는 총 일수를 넣었습니다. 그리고 맨 위쪽에는 마치 가게 이름인 것처럼 10을 큼지막하게 넣었어요. 그리고 맨 아래에 바코드를 마음껏 그려줍니다. 10을 조금 정돈하고 영수증처럼 박스로 그려주면 완성입니다. 정말 간단한 테마인데 나름 예뻐 보이는 테마죠. 이렇게 마지막 보라색까지 무지개 단색 테마 아이디어 모음이 끝났습니다. 처음부터 한번 볼게요. 제가 일부러 정말 단순한 요소를 골라서 빨주, 노초, 파, 보라색 테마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 조금 도움이 되셨나요? 내 주변에 있는 어떤 것이든 테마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으니까 여러 가지를 한번 시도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아니면 한 달에 한 번씩 도르미 채널에 올라오는 테마를 참고해서 또 만들어 보실 수도 있겠네요. <laughs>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혹시 원하시는 다른 콘텐츠가 있다 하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 안녕!